봉화 광산 매몰 사고가 발생한 지 오늘로 구 일째입니다. 구조당국이 고립된 작업자 두 명의 대피 추정 공간에 음향 신호를 보내고 내시경까지 투입했지만 생존 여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당국은 대피 추정 공간과 연결되는 진입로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혁동 기자입니다.
구조당국은 천공기 삼오공과 사오공에서 고립자들의 대피 추정 공간 백칠십 미터까지 뚫었습니다. 생존 여부 확인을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물 떨어지는 소리만 들렸고 고립자들의 응답은 없었습니다. 삼오공에 내시경 장비를 투입해 들여다본 갱도 내부입니다. 내시경 장비로 갱도 내 십 미터 이상 수색 작업을 벌였지만 고립자들을 찾지 못했습니다.
삼 호기는 확인이 안 됐다고 오전 브리핑 때 말씀을 드렸고요. 사 호기도 그 확인 시에 외부의 음향 그 추정되는 소리가 있어서 저희가 어 그 내시경 검사를 삼 회 실시를 했습니다. 근데 확인한 결과 물이 떨어지면서 똑똑똑 떨어지는 그 소리로 지금 내시경 결과 판단이 된 겁니다.
구조당국은 대피 추정 공간에 미음과 의약품 키트를 공급하고 천공기 열한 대를 투입해 생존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고립자들의 대피 예상 공간 진입로 확보를 위한 암석 제거 작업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고립자들의 대피 추정 공간과 사고 발생 지점으로 연결되는 갱도 진입까지 막힌 구간이 이십 미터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이십 미터 지나서 이십 미터 이제 통과하면은 예, 거기에 더 맞닥뜨리는데 예, 그거는 오늘 저녁 중에 아마 시작이 될 겁니다. 갱도를 완전히 막아놓은 상태니까 그 안에 확인이 안 되는 상태라 그래서 그, 어, 조건은 좀 그렇게 썩 좋은 조건은 아닙니다.
이 구간을 뚫으면 구조대를 투입해 고립자 수색에 나설 계획이지만 큰 암석이 많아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고립자들의 생존 여부 확인이 늦어지면서 가족들의 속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티비씨 이혁동입니다.